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889회차 1등 키찾기 영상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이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만 예상해보는 그런 영상이고요. 또 우리 예절이 강하신 분들이 추천해 주시는 영상 참고로 하는 그런 영상이 되겠습니다. 직전 888회차 출연 번호만 잠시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3번, 7번, 12번, 31번, 34번, 38번, 그리고 보너스가 32번이 출연했었습니다. 30번대가 에너지가 아주 강하게 흘렀네요. 없는 번호대는 20번대, 40번대가 없었습니다. 40번대는 이번에 실타임이라 저도 과감하게 지었죠. 자, 출연번호는 이렇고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이제 필히 출연할 것 같은 번호 딱 한 개 올리셔서 예상하셔서 적중해 주신 분들 한번 살펴보고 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통계 내기 시작한 지가 44회차입니다. 직전 888회차 적중해 주신 분들 명단입니다. 자, 3번을 적중해 주신 분은 김준호님입니다. 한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벌써 여섯 번째 적중이십니다. 7번은 감사합니다 주셨님이 이제 한 분이 역시 적중해 주셨네요. 다섯 번째 적중이십니다. 12번 적중하신 분은 베로스님, 박성근님, 박흥열님 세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베로스님은 벌써 11번째입니다. 예절이 상당히 강하신 분입니다. 박성근님은 7번째, 박흥열님도 9번째, 모두 예절이 강하신 분들입니다. 31번은 낭만남세스님 한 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벌써 다섯 번째 적중이십니다. 그리고 34번은 적중해 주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전정수님, 정다은님, 나는 복 있는 사람님, 일용송님, 그리고 김정규님, 김영채님, 티동이님, 최돈형님 해서 총 8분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야, 그 중에 김종규님은 16번째입니다. 16번째. 예절이 정말 강하십니다. 저는 이번에 한번 실타임인 줄 알았는데 김종규님은 쉬지 않고 계속 연속해서 잘 적중하고 계십니다. 아, 놀랍습니다. 그리고 티동이님도 두 번째 적중이시고 최돈형님도 두 번째 적중이십니다. 전정수님은 세 번째 적중이시고요. 나는 복 있는 사람님 네 번째, 그리고 일용성님도 벌써 여덟 번째네요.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38번은 김태정님, 그리고 A씨님 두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김태정님은 두 번째, A씨님은 다섯 번째 적중해 주셨습니다. 32번은 꼬맹이님, 주대진님, 윤성진님 세 분이 적중해 주셨고요. 꼬맹이님은 일곱 번째 적중해 주셨고요. 그 다음에 윤성진님은 네 번째 이렇게 적중해 주셨습니다. 적중해 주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고정번호를 이렇게 적중해 주셨으니까 상위 당첨될 확률이 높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위 당첨 많이 되시기를 한번 기대해 보고요. 우리 그 댓글로 이렇게 달아서 예상하신 그 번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상상위 6개 중에서는 가장 앞에 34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32번 보너스가 있죠. 32번도 여기에 출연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지력이 강하신 분들 중에는 여기 보면은 12번, 예, 12번이 역시 출연했을 거예요. 여기 이제 34번도 여기에 있습니다. 둘둘 이렇게 보너스까지 포함해서 위아래 두 개씩 있다. 참고하는데 도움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댓글 달아주신 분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분이 어떻게 다셨고 적중을 해 주셨는지. 7번 감사합니다 주셨님. 7번 역시 제가 요 미리 요거 조금 이걸 표시를 해놨어야 되는데, 예, 적중해 주셨고요. 베로스님, 예, 연속번호 했는데 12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언제나 영화처럼님, 언제나 영화처럼님은 1, 2번 이렇게 연속해서 말씀해 주시고, 여기입니다. 31, 32. 야, 여기서 보면 요거를 이제 요 앞에서 요건 차순위로 해서 이거 뭐 기록은 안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대단하십니다. 여기 차순위로 해서 연번호가 나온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진짜 연번호가 나왔습니다. 31번 출연하고요. 32번 보너스에 출연하고. 야, 언제나 영화처럼 진짜 대단하십니다. 연번호가 출연할 것 같다도 맞추셨는데 물론 이제 차순위라서 내 기록은 안 해드렸습니다만은 대단하십니다. 요 연번호가 기가 막히게 31, 32를 뭐 어떤 방법이 있으신가요? 야, 이거 뭐 보통 예지력이 아니십니다. 자, 쭉 또 살펴봅니다. 티동이님, 예, 34번, 예, 적중해 주셨습니다. 가장 많은 번호 34번이 8분이 추천해 주신 분이 바로 34번입니다. 번호가. 이 최돈 형님은 이제 여기 요건 갈로 해놨기 때문에 34번을 당머리로 놔라. 이제 34번에 안 29번도 이렇게 참고로 하시라고 올려드렸는데 일단 34번을 적중해 주셨습니다. 20번대가 이번에는 안 나왔죠. 아, 김정규님 역시 대단하십니다. 차순위로 이제 이렇게 일단 34, 35 연번호 중에서 34번. 야, 김정규님은 진짜 남다르신 것 같습니다. 아, 진짜, 야, 대단하십니다. 34번. 자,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엔 20번대가 안 나왔죠. 해피님. 아, 해피님은 또 수정해가지고, 야, 32번에서 36번으로 수정한 바람에, 야, 그래, 아쉽습니다. 그래, 소개는 해드렸습니다. 32번 주대진님 32 행운이 있기를, 예, 행운이 있으시길, 4등 이상, 적어도 5등은 뭐 당첨되셨을 거로 믿고요. 4등 이상 당첨되셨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쭉 살펴봅니다. 이번에 일용송님 34번, 연번호 중에서 앞에 34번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나는 복 있는 사람님도 34번, 똑같이 연번호를 이렇게 하셨는데 34번이 적중해 주셨습니다. 박성환님은 계속 이렇게 9주차, 예, 9주차에 계속 빗나가시는 <laughs> 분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을 맞추기 이렇게 힘들다니까요, 번호 하나가. 야, 근데 이 박성환님 또 이렇게 9번을 빗나갔다고 얘기하니까 오히려 저기 또 우리 그 김종규님이 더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가 좀 살펴봅니다. 꼬맹이님 32번, 32번이 보너스에서 나왔습니다. 32번 적중해 주셨고요. 이번엔 20번, 이건 20번대를 나란히 이렇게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박성건님 12번, 13번 연번호 중에 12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32번 윤성진님 적중해 주셨네요. 이번에 40번대는 안 나왔죠? 자, 그리고 20번대는 통과하겠습니다. 제가 카페나 밴드 같은 건 따로 저는 없습니다. 별도로. 20번대가 안 나오고 박흥열님, 예, 11, 12 이렇게 했는데 요 이제 연번호는 둘 중에 하나만 나오면 적중해 주신 걸로, 예, 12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예, 전정수님도 요 연번호기 때문에 연번호는 이제 둘 중에 하나만 맞아도 이렇게 쭉 한번 살펴봅니다. 34번, 우리 그 김영철님 34번, 예, 적중해 주셨고요. 정다은님 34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엔 40번대가 출연 안 했죠. 오, 김준호님 3번, 요거 그냥 또 소개 못 해드릴 뻔했네. 3번, 예, 3번 적중해 주셨습니다. 30번대에서 38번 AC님 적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쭉 진행하겠습니다. 김정민님, 이렇게 해서 총 이렇게 적중해 주신 분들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래도 뭐 그 34번 아주 많이 예상하신 번호가, 예상해 주신 번호가 제일 앞에서 이렇게 출연했고요. 그래도 여기도 예지력 강하신 분이나 또 상위 당첨 중에서 맨 앞에 34번에 출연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참고가 좀 되었다. 그렇게 일단은 생각해 보겠습니다. 888회차 한번 살펴봤고요. 이번에는 889회차죠. 조금 제가 늦게 올렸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참여해서 또 많이 적중해 주신 분들이 많이 나왔으면 하겠습니다. 자, 889회차 1등 키찾기 영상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